가자. 조진 조합엔 조진 픽이지. 조조 카인이네. 오, 호타루 있잖아. 호타루 넌 나의 일 인궁이다.
똑딱 똑. 나는 다 알고 있어.
저기 둘 있어요. 카를로스님.
갑니다이.
뭐야, 클리브 한 대 떡 때리고 도망 나오는 것 봐, 미친. 뭐야, 하늘 높이 승천했어. <laughs>
같이 춤춰볼까요?
아니, 클리브가 타워는 더 빨리 왔는데 왜 타워 나 때리고 있어?
춤춰보세요. 어디 있는지
드렉슬러 거기 있으면 위험하다. 뭐야 저기 누가 공인 거야 이러면. 티엔도 있네. 티엔 탱이고 호타루가 공인가? 호타루 평타도 약하던데? 제레온인가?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카를 왜 아직 일 점 일, 일 점 일 뭐야 뭐야 카를.
어디 있는지
따세.
춤춰보세요.
정티엔 괴롭히기 성공.
괴롭히기.
아! 나 도망갈 거임. 좋아. 도망갈 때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이소킷을 먹고 달려가는 나는 비티위의 나그네. 예. Yeah. 칼을 다이브 아닙니까 저거? 뒤에 티엔.
시원한 사일런트 나이트! 같이 춤춰볼까요?
까비!
좀 많다.
춤춰보세요.
나탱이지롱미. 아, 평타 어떻게 맞출 수가 없다 씨. 어, 오, 왜 립이 막았어.
당신을 잊지
아, 저 개자식이? 야, 때려! 때려! 때려봐, 때려봐! 뭐, 뭐, 뭐 하니?
같이 춤춰볼까요? 저는 지지 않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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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르 공 없니? 없구나. 미안하다, 야. 아싸, 살았다. 으아, 도망가! 으아, 도망가!
제 마음.
아, 달려가!
절대 도망가.
절대 뛰어가!
나는 다 알고 있어.
시작하죠.
아!
뭐야, 채팅 치고 있는 와중에 찌님이 죽었어. 맙소사.
시원한데요?
카를로스 제 문맥이야.
그 마음 간직할게요. 누가 좀 와줘. 또 나. 춤춰보세요. 나는 다 알고 있어요.
나는 다 알고 있어요.
춤춰보세요.
야, 우리 티엠 못 녹여 친구들아.
죽이는데. 죽이는데.
저 자식이.
더블 킬.
더블 킬. 오, 나이스.
당신은 감동이에요.
파라가 자꾸 나 때리고 가. 기분 나빠.
때려?
어디
때릴 수가 없어 근데. 마틴은 직발기 없는 찐따라고.
같이 쳐볼까요?
왜 있잖아, 평타.
아, 야, 근데 그거 그 직발기 아니야. 그거 살짝 느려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뻥뻥.
같이 쳐볼까요?
아. 아, 뭐야, 나 내 사나는 왜 맨날 캔슬 당함?
사일런트 나이트!
아. 아.
고통받는 뚜벅.
아. 아.
난
힝. 뭐야, 공발에 죽었어. 아, 내 사나는 맨날 캔슬 당해. 기분 나빠. 남의 사나는 맨날 슈아인데 내 사나는 맨날 슈아 없어.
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?
나 그래서 그거 회피기로 쓰잖아.
어디 있는지
<laughs>
아, 개억울해. 내 어퍼는 맨날 캔, 캔, 캔슬 당하고 남의 어퍼는 맨날 잘 들어가고, 씨. 맨날 그래. 내가 사이퍼즈에 해준 돈이 얼만데, 씨. 에이씨. 아, 마틴 평타 왜 이렇게 짧아? <laughs>
왜 마틴 평타 길어?
같이 쳐볼까요?
어, 뭐야, 나 궁이 없네? 아, 사나 맥시마. 아, 맥시마잖아!
또, 나, 사일런트 나이트!
나이스! 이 자식이 말이야! 이 자식이 말이야! 이 자식이 말이야! 분열창! 그렇지!
춤춰.
갈 거지. 그래. 넌 못 간다 이 자식아.
당신을 읽겠습니다.
야 여기야.
그 이제 들리지 않는군요.
내가 보여줄게. <laughs> 누나. 으아 도망가.
더블 킬.
뭐야 나 왜 더블 킬이? <laughs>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더블 킬함.
아, 여기네.
같이 춤춰볼까요?
이러다 박살나겠는데요?
<laughs>
뭐 하냐고.
어이 맞잡기다 이 자식아. 와!
와, 대단한데?
와!
시원한 같이 춤춰볼까요?
와, 나 근데 이렇게 가면 걸리잖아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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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 도망가. 야 안돼 안돼 안돼. 아
난 들리지 않아.
까비. 와 무빙 개 좋았는데 진짜 적팀이 많아서 졌어 이거.
괜찮아. 나는 호타루 땄어. <laughs>
<laughs>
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?
아 개억울해.
조용히.
뭐야 다 칼을 왜 나보다 많이 맞음? 기상차.
같이 사일런트 나이트! 당신은 춤춰.
앙. 아, 아 살았다. <laughs>
나는 다 알고.
저기 뭐 있었는데?
시원한데요?
트루퍼를 분명 옆에서 맞았는데
또.
적팀 있는 쪽으로 날라갔어.
그! 이제 들리지 않는군요.
그래서 타라 유나, 유나까지 맞았어.
춤.
도망가. 그렇지. Trooper 잡자. 아 그렇지. <laughs> 야 저격 맞춰봐. 저격 맞춰봐. 저격 맞춰봐. 한 발. <laughs> 에이 풀었네.
단 어디 있는지 맞.
<laughs> 왜 너도 뚜벅이 해봐.
시원한데요?
<laughs> 저격 잡무도 가능함.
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야 돼. <laughs>
똑딱 똑딱. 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이 자식이 씨. 넌, 넌, 넌 이건 마틴 사정거리 짧아서 살아간 거다 이씨.
같이
없네. 내 이소킬 백 원 젠장. 맞았어. <laughs> 아, 내 거야 임마. <laughs> 탱커 심리학. 최소, 최소 막사. <laughs> 이러면은 호타로 비어 못 던진다고 도망가야 되지. 카인도 내려올 거거든. 시야 내려와서. 그 다음에 스캐닝을 여기다 땅 찍으면 그렇지.
조용히.
<laughs>
당신은 가동이에요.
이러면 슬슬 카인이 저격 들어올 거거든. 아, 까비. 읽어볼까?
안 갔네요, 공아.
티티티티. 도망갈 때 무조건 이소킬 빨고 보고 도망가야 돼.
나는 다 알지.
<laughs> 아, 아니야, 거기 가면은 안 돼. 타라도 있었어. 아,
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?
아,
주고?
시원하나요? 같이 춤춰볼까요? 움직여라!
이게 뭘까?
어디 있는지 맞춰볼까요? 같이 춤.
<laughs> 더 안 때려. 절대 무리하면 안 돼. <laughs>
아니야, 마틴 밤 탔으면 좀, 좀 미친 듯이 돌아다녀도 돼.
또
쟤 아군 백업이 없어서 죽어야 되잖아. <laughs>
<laughs> 뭐 알아서 잘 돌아다니셔야죠.
조용히.
죽을 수는 없다구. 장갑 사야겠다 이제.
크랑플람의 은총입니다.
아, 도망가.
저렇게 뛰어가니까 마틴이 깜짝, 아니 티엔이 깜짝 놀랐구나.
춤춰보세요.
누나?
같이 춤춰볼까요?
돌아가 돌아왔어.
아씨. 너희 칼을 피 없다 이제. <laughs> 칼을 피 없어. 아, 아 마틴 진짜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캐릭터는 그냥 재밌어. <laughs>
<laughs>
지든 이기든 상관없어. 그냥 재밌어.
그래서 내가 마틴을 하지. 재밌다.
아 근데 저기 투탱인데 우리 팀 탱커 정리가 안 돼.
저에게 마음을 들키지 마세요. 당신을 읽겠습니다.
육샷! 아니 티엔 하나잖아. 까비. 야 일로와. 야 일로와봐. 아 그래 미안하다.
또 같이 춤춰볼까요?
얘 안 죽는 거 봐.
같이 춤춰볼까요? 사일런트 나이트!
안 죽어. 딜 다 들어가. 궁 다 들어갔는데 안 죽어.
춤춰보세요.
어, 나 친구 없니? 나 친구 없니? 나 친구 없구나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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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격! 기상창 저격! 아니 능파! 아 능파 답설! 나다다다다다다다. 와! <laughs> <clears throat> 아, 왜 이렇게 재밌지? 지고 있는데?
저에게 마음을 들키지 마세요. 당신을 잃겠습니다.
엥? 증류 중류 썼을 텐데?
어, 버프 있었을 텐데.
아, 어. 와, 드론 있다. 드론 따라가. 없어졌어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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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늦었다. 분열창.
공지야 또?
조용.
야, 여기다! 다섯 명 다 걸렸고요.
또 도망가.
같이 춤춰볼까요? 춤춰보세요.
에이? 지금? 아, 네! 맥시머!
춤춰보세요.
아, 버틴다! 근성으로 버틴다!
시원한데요? 사일런트
야, 티엠도 맞아라, 이 자식!
같이 춤춰볼까요? 당신을 잃겠습니다.
누구한테? 없어. 잡아. 그렇지! 뽀숑!
내 창의 위력을 보여주지.
내 창의 위력을 보여주지.
춤춰보세요.
타라의 정폭 소리가 났다. 정폭을 썼다는 건 오지 않겠다는 뜻이야. 아니네. 호타루잖아.
또 춤춰보세요.
아, 아, 아.
사과 그냥
도망가!
물러나.
어디 있는지
여기다! <laughs> 좋아. 와, 시야 오백 찍었어. 압도적이고요.
진짜 재밌게 한다. <laughs>
<laughs> 나 원래 게임 혼자 해도 되게 이렇게 혼자 재밌게 해. 공식만 아니면.
그래, 잘했어. <laughs>
당신을 잃겠습니다.
<laughs> 맞아, 우리 근캐 둘인데 아무도 안 떼줘. <laughs> 내가 앞에를 봐야 돼서. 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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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?
내가 너무 따라다녔으면 시야가 이렇게 좁지 않지.
나는 다 알고 있어요.
야! 제트킥!
같이 춤춰볼까요?
얍.
또, 다, 또. 괴로우신가요?
나이스 타이밍!
같이 춤춰볼까요?
아, 잡기 없지? 아.
시원한데요?
아, 아파. 아, 아파. 아파.
저 애들 들어오지도 않는데.
어. 괜찮찬, 괜, 괜, 괜찮찬, 괜.
나는 다 알고
일단, 그렇지.
조용.
뭐 하냐고.
아, <laughs> 아, 왜 즐겁지?
그랑플람의 은총.
오랜만에 게임해서 그런가?
오랜만은 아니지? <laughs>
그러게요. 그렇게 오랜만도 아닌데.
그랑플람의 은총. 당신을 잃겠습니다.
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?
내 창 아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시야는 대놓고 간다. 보라고 간다.
움직여라! 같이 춤춰볼까요?
어디 있는지
어디 있는지 맞춰볼까요?
최고택.
춤춰보세요.
도망가야지. 뭐야 뭐야. 아, 아, 넣어놔서 죽겠네.
시원한데요? 쏘, 사일런트 나이트!
저격 또 그 와중에 저격 또 피했어 한 발.
당신을 일으켜 같이 춤춰볼까요?
이거 봐. <laughs> 재련이 계속 나한테
시원한데요?
내려가자. 도망가자.
춤춰보세요.
기권 아니야. 아직 안 돼. 아직 재미 더 못 느꼈단 말이야. 어차피 전지 아니면 공질 거야. 아니 전, 전, 전지 아니면 공격일 거 아니야.
시원한데요?
와, <laughs> 컨트롤러로 버텼다. 자, 아. 아!
저항하지 마세요. 시원한데요? 춤춰보세요.
아! 아! <laughs> 아! 즐거웠다. 마지막에도 한 발 피했었음.
너무 실망하지 말자고요.
아, 왜 재밌지?
식사 다 하셨대?
<laughs> 잠깐만.